안녕하세요. 오늘은 델리시움 출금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설명하기에 앞서 여기 보시면 제가 어제 이 델리시움 오십 개를 이더리움 체인으로, 어, 메타마스크에서 바로 빗썸으로 보내니까 어, 오십 개가 출금이 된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오십 개를 보내는데 매-, 금액이 한 삼만 원 정도, 평가 금액이 삼만 이천 원 정도 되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이 델리시움 오십 개 출근하, 출금하는데 가스비가 오만 원이 들었습니다. 가스비 이더리움 체인으로 했었을 때. 그래서 바이낸스 체인으로 옮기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 드릴 거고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차근차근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제가 받은 델리시움 코인이 한 칠백삼십이 개 정도 있고요. 아래로 내려와 보시면 이건 이제 열 개짜리 노드이고요. 예, 계산하기 쉽게 일단 열 개짜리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어제 백팔십이 점 구공 개가 들어왔습니다. 만약 델리시움 한 개를 구매를 하면 노드를 십팔 점 이구 개가 들어오겠죠. 자, 그래서 이 열 개짜리를 한번 볼 텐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staking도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지금 현재 천칠백 개 정도 staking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 오늘은 출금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백 개를 어, 출금을 해서 빗썸으로 옮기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오른쪽 아래 withdraw 출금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를 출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 이더리움 체인으로 할 거냐 바이낸스 체인으로 할 거냐, 그럼 바이낸스 체인 선택해 주시고요. 에이지아이 오백 개 작성해 주시고 출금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구글 오티피 인증을 받아 두신 분들은, 어, 이렇게 인증 번호가 나와요. 자, 이렇게 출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른쪽 위에 이렇게 메타마스크가 뜰 거예요. 여기서 오른쪽 컨펌을 눌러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수수료가 거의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그 바이낸스 체인에서 메타마스크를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비엔비 코인이 아주 소량은 들어 있어야 된다. 못해도 한 일, 이십 불 정도는 들어 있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transaction이 submit이 됐습니다. 그럼 여기 보시면 칠백삼십이 개에서 오백 개가 빠졌죠. 그럼 자, 이 델리시움 코인은 어디로 가냐? 오른쪽 위에 확장, 어, 이거 눌러보시면 메타마스크에 들어가 있어요. 메타마스크에 딱 들어가 보시면, 자, 여기에 토큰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 에이지아이 해서 오백 개의 델리시움 코인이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바로 옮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얘는 지금 현재 바이낸스 체인이기 때문에 저는 얘를 swap을 해줄 겁니다. 뭘로 swap을 해줄 거냐면 바로 위에 있는 유에스디티로 swap을 해서, 어, 바이낸스로 보낼 거예요. 그래서 에이지아이 코인 델리시움 오백 개를 누르고 swap을 누릅니다. 그리고 아래에 보시면 토큰 선택이 있어요. 이 토큰 선택을 누르신 다음에 토큰 검색에서 유에스디티 검색해 주면 제일 위에 있는 거 있죠? 유에스디티를 검색을 하고 최대, 음, 최대를 누르고 여기 보시면 이걸 반드시 눌러줘야 돼요. 최대. 아니면 수량을 적어주시던지, 그리고 난 다음에 swap 버튼 눌러주시면 끝납니다.
그러면 처리 중이라고 뜨죠. 굉장히 간단해요. 여러분들 이 메타마스크가 어렵다고 생각하시겠지만 굉장히 편리하고 아주 쉽습니다. 몇 번 해보시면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쉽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transaction이 완료가 됐다라고 뜹니다. 자, 그러면 이 토큰에서 델리시움 코인에서 달러 코인 유에스디티로 바뀌었어요. 그럼 이 유에스디티를 보내야겠죠. 지금 현재 얘는 바이낸스 체인이기 때문에 얘를 어디다가 보내냐? 저는 이제 어, 바이낸스에다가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스팟 계정에는 돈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어, 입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보시면 이제 deposit 있죠. 여러분들 바이낸스 이용하시는 분들은 다 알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Deposit 누-, 누르고 deposit crypto를 누릅니다. 왜냐면 crypto로 입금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유에스디티 여기 딱 검색해 주시면 되고요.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 두 번째 select network에서 여기서 바이낸스 체인을 선택을 해야 돼요. 왜? 메타마스크 자체가 현재 바이낸스로 가동을 하고 있으니까, 작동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비에스씨 체인 요걸 누르고요. 여기 주소가 있죠? 이걸 그대로 복사를 합니다. 여기 복사, 복사는 여기 이 버튼이 바로 복사예요. 차근차근 따라 해보시면 굉장히 쉬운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복사를 한 상태에서 오른쪽 위에 확장 버튼을 누르고요. 메타마스크를 누릅니다. 자, 메타마스크를 누르고 다시 토큰에 들어가서 토큰에 들어가서 유에스디티 어디 갔어? 아, 여기 아니구나. 자, 여기 들어가서 다시 메타마스크 들어가서 자, 여기 이제 아까 바꿔놓은 게 있죠? 이거를 클릭을 합니다. 유에스디티를 클릭을 하고 보내기. 그리고 방금 선택한 바이낸스, 어, 유에스디티 주소를 최대로 입력을 하고 이백이십일 개죠. 수수료 조금 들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냥 컨펌 해주시면 돼요. 이게 끝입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작업을 어떻게 했냐면 여기 델리시움 홈페이지에서 홈피에서 에이지아이를 출금, 출금 누른 겁니다. 그리고 얘가 이제 메타마스크에서 갔죠. 메마에서 swap을 해준 겁니다. 어떻게 swap을 해줬죠? 유에스디티로 swap을 해서 이 유에스디티를 바이낸스로 송금을 했어요. 이게 끝이에요. 현재까지 굉장히 간단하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이낸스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 들어가서 오른쪽 위에 보면은 이제, 어, 오른쪽 위에 보면은 여기 대시보드가 있고요. 어, 에셋이 있습니다. 에셋으로 들어가요. 에셋으로 들어간 다음에 두 번째 왼쪽 위에 보시면 스팟 계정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스팟 계정, 스팟 계정이 현물 계정입니다. 스팟 계정에 들어가셔서 이제 여기서 조금 기다려 볼게요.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메타마스크에서 보낸 유에스디티 얼마죠? 이백이십일 개 정도 되죠. 이게 이제 이 계정으로 들어올 거예요. 바이낸스로 보냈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들어왔습니다. 방금 보낸 메타마스크에서 보낸 유에스디티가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럼 이 유에스디티를 어디로 보낼 거냐? 바로 빗썸으로 보내겠죠. 빗썸에 들어가서 입출금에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쉬운 거예요. 이게 그냥 어려워 보이지만 되게 쉬운 작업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유에스디티라고 하면 테더라고 떠요. 테더라고 뜨고, 지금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네트워크예요. 지금 현재 빗썸 같은 경우는 트론 네트워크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론 네트워크로 어, 입금을 해줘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트론이기 때문에 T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처음이랑 끝자리 이거 정확하게 보시고 이걸 복사를 하는 거예요. 빗썸에다가 유에스디티를 보내는 겁니다. 그대로 복사를 해주고 이 유에스디티를 한번 여기 보시면 오른쪽 위에 예, withdraw 있습니다. Withdraw 출금. 이제 바이낸스에서 빗썸으로 보내는 거죠. 예, 누르신 다음에 자, 여기다가 유에스디티 검색해 주시고 주소 복사해 주시고, 이게 주소는 방금 제가 그 말씀드린 빗썸 주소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여기서는 티알엑스, 빗썸으로는 빗썸은 티알엑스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티알엑스로 선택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max, 그러면 이백이십일 개 수수료 한 개 정도 들읍니다. 그래서 이백이십 개가 출금이 된다라고 뜨죠. 그 다음에 withdraw 누르신 다음에 인증 받으시면 돼요. 예, 인증 받으시면 되고, 자, 이제 휴대폰으로 인증을 받으시든지 여기서 이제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제 하시면 됩니다. 바이낸스 들어가서 인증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휴대폰 인증이기 때문에 휴대폰으로 인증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백이십 개가 출금이 됐다고 뜹니다. 그럼 이제 이 이백이십 개는 어디로 들어가냐? 바로 빗썸으로 들어오겠죠. 왜냐하면 빗썸 트론 주소로 입금을 했으니까. 자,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어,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기다리는 동안에 지금 현재 그 알려드릴게요. 지금 델리시움이 총 오만 개 중에 지금 만 육천사백칠 개 팔렸잖아요. 지금도 저는 굉장히 매력적인 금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재 델리시움도 금액이 이천육백이십오 불이 계속 올라가요. 백 개가 팔릴 때마다 이십오 불씩 올라갑니다. 예, 그래서 쭉 백 개가 팔리면은 이천육백오십 불이 되겠죠. 그래서 무조건 델리시움은 빨리 사는 게 이득입니다. 그리고 현재 나와 있는 모든 노드 중에서 지금 델리시움이 그냥 넘버원이에요. 아무도 따라올 수 없어요. 여기 알오아이는, 그리고 이 코인 자체의 기술력이나 이 에이아이 기반, 메타 기반으로 실생활과 이어질 수 있는 이 블록체인 기술은 현재 델리시움이 넘버원이다. 그래서 델리시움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요. 한두 개 정도는 사두셔도 좀 여유 되시면은 열 개, 스무 개 사셔도 전혀 무관하다. 지금 현재 십팔 점 이 개 정도가 나오잖아요. 계산을 해보면 돼요.
지금 현재 델리시움 가격이 육백사십팔 원입니다. 그러면은 하루에 열여덟 개 그냥 나온다고 칠게요. 조금씩 떨어집니다. 노드가 팔릴 때마다 조금씩 떨어져요. 열여덟 개 계속 이 년 동안 나옵니다. 그리고 그 이 년 반감기에 거쳐서 자세한 거는 아래 영상 하단에 남겨둘 테니까 그 구매하시는 방법 자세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열여덟 개 곱하기 육백사십팔 원 하게 되면은 만 천 원입니다. 곱하기 삼십 일 하게 되면은 뭐 지금 삼십오만 원 정도 나온다고 가정을 할게요. 십 퍼센트 떨어진다 하더라도요, 일 년이면은 어, 원금을 회수하고도 남는 금액입니다. 지금 현재 이 가격으로만. 근데 델리시움 가격이 올라가면은 더 빨리 원금 회복, 예, 손익분기에 다가오겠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삼백오십, 삼백, 지금 현재 기준 삼, 삼백구십만 원 정도 할 거예요. 삼백구십만 원 정도 투자를 해서 월세가 삼십오만 원이 나온다? 일 티어 아닌가요, 이거? 어, 굉장히 대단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고, 델리시움 가격이 어, 최고가가 구백오십 원까지 갔습니다. 근데 그 이상 가지고 있는, 그 이상 더 갈 수 있는 포텐셜을 가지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가 저는 이 델리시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어, 이런 부분들 좀 참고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늦지 않았다. 굉장히 매력적인, 어, 가격이다. 삼백팔십만 원을 주고 월 삼십만 원 월세가 나온다. 그리고 이 년 반감기에 거쳐서 현재 나오는 수량이 나오고 이 년 또 뒤에는 여기 반으로, 어, 나오겠죠. 그리고 그 이 년은 또 반으로 나와. 이렇게 반감기를 통해서 무한대를 줍니다. 예, 물론 나중에 수량이 많이 적어, 적어지겠죠. 비트코인처럼 적어지겠지만 그래도 지금은 굉장히 초창기다. 오만 개 중에 만 육천 개밖에 팔리지 않았기 때문에 초창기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구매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링크에 들어가셔가지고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제 빗썸에서 확인을 하면 되겠죠. 테더, 테더를 눌러서 네, 내역 한번 들어가 보고 하면 지금 현재 입금 대기로 떠 있습니다. 지금 이백이십 개 입금 대기로 떠 있는데 조금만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백이십 개의 테더 유에스디티 달러 코인이 들어왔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판매를 하는 거예요. 거래소 가서, 자, 거래소 가서 테더를 클릭해주고 여기서 오른쪽 아래 시장가로 그냥 저는, 어, 매도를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이백이십일 달러를 매도를 하고요. 매도를 하면 이게 현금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그대로 바로 델리시움을 누르고 난 다음에 매수 누른 다음에 저는 그냥 바로 시장가로 삽니다. 뭐 지정가로 뭐 조금 싸게 사고 그런 거 안 해요. 저는 그냥 시장가로 해서 백 퍼센트 누르고 난 다음에 매수, 매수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좀 차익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수수료가 조금 나가서 어, 자산현황 들어가 보게 되면은 자, 델리시움이 오백삼십칠 개, 오백삼십칠 개, 오백삼십칠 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원래 오십 개가 있었잖아요. 오백삼십칠 개 빼기 오십 개 하게 되면은 약 사백팔십칠 개, 열세 개 정도가 수수료로 들어가네요. 십삼 곱하기 육백오십 원 하게 되면은 약 팔천 원 정도가 수수료로 들어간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수량이 많아졌을 때, 수량이 진짜 한 뭐 천 개, 만 개 이 정도 됐었을 때는 이더리움 체인으로 보내도 돼요. 그냥 수수료 오만 원 내고 해도 되고, 이건 좀 버-, 번거롭지만 그래도 이렇게 해가지고 테더로 바꿔가지고 그 델리시움을 사도 거의 근사치에 어, 대한 이렇게 델리시움을 획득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델리시움 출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지금 델리시움 노드 굉장히, 지금도 굉장히 매력적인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연금 한 달에 삼십만 원 정도 나오는, 그리고 이 년 뒤에는 아무리 못해도 한, 어, 십오만 원 정도 연금 나오고, 그리고 그 이후에는 한 칠만 원 정도 한 개당, 어, 연금이 나올 수 있는 굉장히 매력적인, 어, 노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에이아이 코인 중에서 이게 일 티어예요. 근데 가격이 올라가면은요, 진짜 평생 연금이 될 수도 있다. 그 부분 인지하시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